배움, 참여, 나눔으로 풍성한 노년의 삶, 산곡노인문화센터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산곡노인문화센터 회원 여러분, 라인댄스 강사 강혜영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내 나이가 어때서를 배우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vine step을 가시는데 오른발 옆, 왼발 뒤, 오른발 옆, 왼발 붙이고를 하세요. 다시 한 번 더. 발 스텝 오른발 옆, 왼발 뒤, 오른발 옆, 왼발 붙였어요. 그 다음에 이 왼발을 뒤꿈치를 사용해서 뒤꿈치 두 번, 앞꿈치 두 번을 뒤로 찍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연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오른발부터 1, 2, 3, 4, 5, 6, 7, 8. 한 번 더. 오른발부터 오른발 1, 오른발, 왼발 뒤, 오른발 옆, 왼발 붙이고 오른발, 아니, 왼발, 오른발, 아니, 왼발을 이용해서 뒤꿈치, 앞꿈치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1, 2, 3, 4, 5, 6, 7, 8. 그러면 이 지금 찍은 발로 다시 한번 왼쪽을 왼발로부터 스타트를 시작해 볼게요. 그래서 하나, 똑같은 방식으로 둘, 셋, 넷인데 얘로 방향을 한번 틀어볼게요. 그래서 왼발로 하나, 둘, 셋, 넷으로 이렇게 방향을 틀어볼게요. 왼쪽은 다시 왼발부터 왼발 옆, 오른발 뒤, 왼발 방향 틀고 오른발 붙이 이렇게 될게요. 다시 한번 1, 2, 3, 4. 오른발 이번에는 뒤꿈치, 앞꿈치 이렇게 들어갑니다. 처음부터 연결해 보면 발 스텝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다시 한 번 더 발 스텝 들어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원래는 이쪽을 보고 하는 건데 발 스텝이 하나, 둘, 셋 들 거예요. 그래서 오른발 옆에 왼발 뒤로 붙였다가 다시 들고 놓고 1, 2, 3, 4, 1, 2, 3, 4. 이 동작이 어디 보고요? 1, 2, 3, 4. 썩, 힙 서클 오른쪽 왼쪽 오른쪽 힙 왼쪽 힙 이렇게 될 거예요. 앞에 보고 다시 한번 1, 2, 3, 4, 5, 6, 7, 8. 이렇게 들어갑니다. 처음부터 해볼게요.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재즈 박스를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재즈 박스는 그냥 삼각형을 그리시면 되는데 발 스텝으로 하나, 둘, 셋, 넷으로 붙여주면 돼요. 발 다시 한 번 더. 오른발을 크로스했어요. 오른발 이렇게 꽉 발을 왼발을 풀어요. 옆으로. 그래서 방향을 뒤로 삼각형을 그리시면 돼요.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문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1, 2, 3, 4. 그래서 정면에서 마저 할게요. 오른발 옆에 놓으면서 가볍게 흔들어 주세요. 트위스트 하나, 둘, 셋, 넷. 자, 그걸 이쪽을 보고 하죠. 처음부터 다시 한번 발 스텝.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힙 펌프 셋, 넷, 재즈 박스 트위스트 흔들어주세요. 다섯, 여섯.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 모습을 뒤를 보고 다시 한번 설명을 천천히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옆으로 가주세요. 천천히 오른발 옆, 왼발이 어디로 간다 했어요? 뒤로. 셋, 넷에 붙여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하나, 왼발 뒤, 오른발 옆으로 왼발 붙이고. 자, vine step을 이렇게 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1, 2, 3, 4. 그 다음에 왼발을 앞 뒤꿈치를 두 번, 두 번, 앞꿈치 두 번 이렇게 찍어주세요. 연결 다시 한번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자, 그럼 왼발로 다시 나올게요. 1, 왼발 옆에 뒤로 둘, 셋, 넷인데 이걸로 방향을 틀어본다 했잖아요. 왼발부터 하나, 오른발 뒤 방향을 이렇게 틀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왼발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뒤로 방향 틀어서 붙여주세요. 그러면 뒤꿈치를 이용해서 오른발로 뒤꿈치, 앞꿈치 이렇게 두 번씩 찍어주면 돼요. 뒤꿈치, 앞꿈치. 처음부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른발부터 1, 2, 3, 4. 왼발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로 1, 2, 3, 4. 오른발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금 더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럼 이쪽을 보고 발 스텝 다시 보면요. 하나, 둘, 셋, 넷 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오른발요. 왼발 뒤로 살짝 찍었다가 셋 들어주세요. 그래서 놓으면서 힙으로 오른쪽 hip pump, 왼쪽 hip pump 연결하면 1, 2, 3, 4 hip pump, hip pump. 자, 이 상태 바로 들어갈게요. 재즈 박스를 오른발부터 크로스, 왼발 옆, 붙이고 붙이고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재즈 박스 다시 한 번 더 삼각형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자, 재즈 박스 다시 해보겠습니다. 재즈 박스 셋, 넷. 가볍게 트위스트 흔들어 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위에 흔들고 밑에 흔들고. 자, 이거를 이쪽 보고 하는 거죠? 다시 처음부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왼발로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한 번 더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둘, 셋, 넷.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셋, 넷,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펌프, 세 번 박스, 셋, 넷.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셋, 넷,
눈물이 나네요.
셋, 넷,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셋, 넷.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돌려 박스 밀어주고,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셋, 넷, 원, two, three, four, hip pump, 박스, 셋, 넷, 셋, 넷, 박스, 셋, 자, 자, 이렇게 있어서 카운트 다시 들어갑니다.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카운터 셋, 넷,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셋, 넷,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hip pump, 박스, 하나, 둘, 셋, 넷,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하나, 둘, 셋, 넷, hip pump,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넷, 하나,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셋, 넷, hip pump, 박스, 셋, 넷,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하나, 둘, 셋, 넷, hip pump, 넷, 하나, 둘, hip pump, hip pump, 셋, 박스, 셋, 넷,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셋, 넷. 오늘 수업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집에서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